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차가 여기 가서 포를 누를 수도 있고 여기 들어온 다음에 양차 앞에 갈 수도 있다. 자, 이렇게 당기면은 둘 중에 하나예요. 요 자리 아니면 요 자리. 요런 자리는 뭐 장군 칠 수도 있고 여기 끼울 수도 있고 여기 가서 포를 묶어 놓을 수도 있고요. 자, 이거는 요 자리를 오고 싶다, 뭐 그런 느낌이 강해요. 저는 상이 나오실 줄 알았는데 마가 먼저 나왔네요. 저래놓고 상이 나온다? 여기를 때릴 수도 있거든요, 상대가. 여기를 잡으면 차가 상 먹고 들어오니까. 요렇게 갈 수도 있지만 포가 올라탈 수도 있죠. 음, 그 자리로 갑니다. 옆으로 당겨서 잡을 수 있네요. 졸. 어차피 이 졸은 손절할 거니까. 뭐 이거 잡고 잡고 잡았을 때 포가 이렇게 씌우겠다. 그 소리 같기도 한데. 그러네. 그 소리네. 우와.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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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가 씌운다. 잡는다. 잡는다. 우와. 장차도 가겠습니다. 내릴까요? 올릴까요? 내려봅시다. 근데 내리는 게 좀 위험한 게 뭐냐면, 이렇게 잡고 차가 잡으면 포가 여기서 장군 치면서 가둘 수 있어요, 차를. 그것 때문에 그래. 내리는 게 안, 이 잡으면 이 장군수 어떻게 막죠? 응? 궁 뚫면 상장 날라올 건데. 포로 막어? 아, 형태가 산으로 가는데.
일단 사로 맞고. 아, 이래놓고 포가 가서 양차 씌우겠다 이거네. 아, 그러네. 이래놓고 포가 가서 양차 씌우겠다 이거네요. 와, 멋있네. 지금 포가 씌우면은 이건 장차도 그냥 생으로 차가 그냥 죽는 거잖아요. 따오겠다는 소리죠. 아까 살을 올렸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국 내리면서 지금 형태가 계속 이제 꼬인 것 같아요. 지금 상이 이렇게 가서 장군 칠까 마가 가서 장군 칠까 고민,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무조건 장차도 갑니다. 마가 뭐 병 때리거나 하면 그냥 차로 포 때리고 그냥 마로 마먹을 거예요. 엥? 이건 뭐야? 왜? 아, 마가 때렸을 때 차가 이거 먹고 마가 먹으면 포가 잡을 수 있다 요거구나. 아, 그것 때문에 이렇게 두셨구나. 아, 이유가 있었네요. 그럼 이건 장차도를 해도 소용이 없다는 소리네. 야, 이거 잘못 걸렸네요. 일단 대차면 장기 질 것 같은데요. 아니요, 대차하고 나면 장기 질 것 같은데. 와, 장기 골치 아프게 걸렸네 이거. 야, 이거 어떡하지? 아, 이 장차도가 의미가 없는데. 포가 양포 분할이 안 되는데 이러면 마가 때린단 말이에요, 무조건. 이거 때리고 나면 마가 잡았을 때 포가 잡고 나면 뒷수가 없어요. 양포 분할도 안 되고. 그래서 이게 참 문제예요. 포 들어가고 포 들어가고 상 빠지고 차 이렇게 와야죠.
십 초 남았습니다.
포가 먼저 들어가고 제 포가 이런 데 오면 상 원위치 하고. 아, 포한테 잡히나? 그래도 차가 여기 들어가서 요거 달라가면 여기가 두 개가 걸리니까 괜찮을 텐데. 이게 지금 포가 요렇게 돌아서 뒤로 빠지면 차가 죽잖아요. 자, 이러면 상 빠져서 포 달라고 하겠습니다. 상대방 포 잡히면 역전될 것 같은데. 차가 가서 포 지키나요? 지켜야 되지 않을까? 근데 나도 이 포가 죽을 것 같은데.
안 먹는다. 마 밑으로 내리면 장군부터 칩니다. 그래서 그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마 손절해야죠. 마 도망가면 외통당해요. 마 도망가면 외통당해요. 자, 그럼 살을 다둘 수가 없죠. 이 장군수 어떻게 막아요? 마 도망가면 제가 외통당한다고 했잖아요. 마가 상 먹으면 장군 외통, 마가 포 먹어도 장군 외통, 사 못 닦고, 사 못 닦고, 사 올려야 되는데, 그럼 장군 치고 궁 올라가고 장군 치고 궁 내리고, 그럼 가운데 입궁에 양수겹장 외통수. 그래서 외통입니다. 아, 살을 올리면 그냥 바로 바로 찌르자. 아, 그러네요. 사 올리면 장군 장군 치고 가운데 입궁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찌르면 외통이네. 저는 올리면 장군 치고 궁 올리면 또 장군 치고 궁 내리면 그때 병 찌르려고 했는데 바로 외통이네요. 그러니까 저는 올리면 이제 <laughs> 장군 치고 올라가면 장군 치고 이제 내려가면 이제 요렇게 외통 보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폭길이 있어서 여기서 바로 외통이 되네요. 그래서 마가 도망을 못 가는 거예요. 마 도망가면 외통이다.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대 귀마장기입니다. 차가 빠르게 나왔어요. 자, 먼저 선수 걸고, 먼저 차 쫓아내고. 이게 다음 수에 상대분 포가 차를 씌웠을 때 차가 옆으로 가면 또 씌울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렇다고 씌웠는데 상이 나가거나 마가 나가면 졸미는 수가 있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차를 한 칸 내려주는 게 맞긴 하거든요.
이러면 이쪽 포가 씌웠을 때 안 씌워요? 어, 왜 안 씌워? 저는 씌우실 줄 알았는데. 상으로 때리는 수가 있네요. 때렸을 때 잡으면 포한테 잡히네. 겁먹지 않습니다. 겁먹지 않습니다. 뭐 차가 여기 가겠죠, 여기. 자, 지금 차가 요 자리 가면 뭐 막아 나갈 수도 있고, 근데 어딜 가나 뭐 상관없어요. 잡아라? 아하, 안 잡을게요. 마달라. 근데 이거 잡아도 뭐 차가 상 잡으면 마가 뒤로 빠지고 상으로 포 먹고 그래도 되는데, 일단 이 마가 도망가면 차가 사 먹고 들어가니까 지금 산길 때문에 산길 때문에 차가 먹고 들어가니까 이건 마가 죽었다고 봐야죠. 차 안 잡아요. 이제 마가 없으니까 다음 타겟은 이제 면포입니다. 다음 타겟은 면포. 돌아왔네요. 요런 데 오겠다 그건데 일단 면포. 마가 나올까요? 상이 들어갈까요? 이왕 들어갈 거면 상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이러면은 제가 마가 올라가서 마로 졸 먹으면서 장군수 보면, 그리고 또 여기 입궁수 보는 거예요. 지금 마가 빠지면서 폭길이 열렸으니까 여기 입궁수도 보고 있고요. 마로 병 치는 것도 보고 있어요. 뭐 이거 먹는 거는 외통수 안 나와요. 이거 먹는 거 외통수 안 나옵니다. 그래도 뭔가 상대분 서운할 수 있으니까 마 이렇게 뒤로 빼줄까? 그럼 이렇게 여나? 장군을 먼저 칠까? 자, 마가 뒤로 빠져줍니다. 잡아주고 앞장수 앞장수 조심해야죠. 상대도 상 이렇게 들어올 수 있네요. 상 들어오면서 상으로 마 걸고 마로 차 걸고 때리는 게 맞겠죠? 아니지? 어차피 마가 차 먹어도 앞장 외통이니까 이게 선수네. 이게 선수야. 국 내리면 장군에 사로 막았을 때 차가 포 먹으면서 또 선수.
막아가서 지키면 병으로 상 잡았을 때 다음 수 또 자판기죠. 이거는 희망이 없어 보이는데요. 희망이 없어 보여. 아, 저렇게 지킨다? 근데 이것도 뭐 상관없죠. 병으로 잡으면 되니까. 자, 이거는 뭐 대세에 지장이 없습니다. 이쪽 포는. 네, 이거는 지금 감당이 좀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